여자들 나이 30에 3천도 못 모으는 거 국룰 맞음. 안녕하세요, 철수입니다. 이게 그늘이 너무 지나 오늘? <laughs> 어떻게 하지? 블라인드에 이런 글이 올라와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결혼 관련한 글이에요. 결혼 관련한 글인데 조금 논란이 될 수도 있지만 아무도 안 보는 채널이기 때문에 편하게 그냥 얘기하겠습니다. 국룰 3천이란 게 후기, 여친하고 결혼 이야기 진지하게 나눔, 모은 돈 서로 오픈, 나 30 중반 모은 돈 현금 4.8억, 여친 30 중반 모은 돈 현금 3,700, 참고로 둘 다 학자금이나 가정 도와준 거 없음. 한다는 말이 부모님이 조금 도와주실 거고 자기 친구들 다 이 정도 돈 들고 결혼했다고 하네. 내가 만약 3,700 있으면 너 나랑 결혼할 거야? 물어보니까 답을 못하네. 만난 지 2년 됐는데 그냥 없는다. 이 후기가 있어요. 후기를 보니까 좀 전에 만나서 차에서 깔끔하게 헤어짐. 부모님이 도와주시면 7, 8천 되고 통장 내가 관리하는 걸로 하자라고 했는데 뭐 했길래 못 모았냐는 질문에 대답을 못함. 내 제일 큰 걱정은 이 사람하고 결혼을 해도 안정적으로 가계 자금을 관리할 수 있을까? 생활 습관은 바꾸려면 상당한 시간이 걸리고 무엇보다 걱정이 커지면서 신뢰 자체가 없어짐. 그리고 댓글 보면 뉘앙스가 남녀 대결 구도로 보는 사람 있는데 그 누구보다 남녀 갈등 싫어하는 사람임. 남녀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에 대한 걱정과 실망으로 헤어지는 거니까 남녀 갈등 조장하지 맙시다. 여자들 나이 30에 3천도 못 모으는 거 국룰 맞음. 결혼은 남자가 집 해오면 3천 미만이어도 혼수는 충분하겠지라는 막연한 생각. 여자 3천 국룰에 여자 집에서 2억 3억 해준다면 이건 어때? 요건 괜찮은 거 아니야? 이건 이런 글이 있는데, 그래서 일단 저는 결혼을 한 상황이고 애도 있습니다. 애도 있고 결혼한 지 한 지금 7년, 8년 정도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결혼 이슈에 대한 관심이 별로 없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3천 국룰이란 말이 뭔지 몰라서 찾아봤어. 찾아보니까 결혼 적령기 여성들이, 결혼을 앞둔 여성들이 모아놓은 돈이 3천 정도인 게 지금의 국룰이다. 결혼 직전에 모아놓은 돈이 없다. 이런 분들을 욕할 수 있을까요? 그러니까 요즘 보면은 저도 몰랐는데 결혼을 안 하는 게 기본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나는 평생 혼자 살래, 솔로로 살래, 이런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굳이 돈을 모을 이유가 없는 거지. 근데 그렇게 돈을 안 모으고 살다가 나도 모르게 정말 어떤 뭐 하늘의 뜻인지 아니면 운이 좋아서인지 인연이 닿아서인지 좋은 상대방을 만난 거야. 근데 내가 원래는 결혼 안 하려고 그랬었잖아. 그래서 돈을 다 썼잖아. 근데 좋은 사람을 만났잖아. 근데 모아놓은 돈이 없어. 그럼 이 사람은 결혼을 하면 안 되는 건가요? 그렇잖아. 모두가 그 결혼을 하고 싶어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 여자분이 조금 잘못돼 보일 수는 있어. 근데 누구나가 그런 생각을 하는 건 아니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결혼을 앞둔 당사자 중 한 명이 돈을 더 많이 모았어. 그 사람 입장에서는 조금 억울할 수는 있지. 근데 남도 아니고 나랑 같이 살 사람이잖아. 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 그동안 돈을 모았다고 생각하면 그게 아깝나? <laughs> 이게 아니 아까울 수 있는데, 아니 이제 결혼하면 우리 둘은 그냥 같이 사는 거잖아. 한 집안이 되는 거라니까. 나중에 내가 돈 벌어서 내 자식한테 쓰면 그게 아까울까요? 뭐 그렇게 생각을 하면 배우자라 다른 생각이 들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결국에는 우리가 한 배를 탄 거고 같은 편인데, 내가 그동안 피땀 흘려 번 돈을 얘랑 같이 살 집을 위해서 나만 돈을 쓴다.
이런 생각이 들면 제가 봤을 때 이런 분은 그 상대방이랑 결혼을 하면 안 됩니다. 그 여자분도 그렇고 그 남자분도 그렇고, 돈을 더 많이 모은 남자 입장에서는 네가 더 모았으면 더 좋은 데서 시작할 수 있었겠지만 그렇지 못하는 건 아쉽다. 하지만 지금 모은 이 수준으로라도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. 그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모아보자. 더 모아서 더 좋은 데 살아보자. 이런 마음가짐으로 결혼을 하는 게 맞습니다. 그런 마음이 안 드는 상태야. 내가 뭔가 얘한테 내가 모은 돈을 쓰는 게 아까워. 얘는 조금 덜 모아왔고 내가 더 모아왔어. 그 더 모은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억울하고 배가 아파. 그런 상대방이랑 결혼을 하면 절대 하면 안 됩니다. 언젠가 헤어지는 거야. 이혼한다니까 진짜. 두 번째로 이 여자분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고마움은 있어야지. 당연히 고마움은 있어야지. 결혼을 하는 입장에서 내가 나보다 뭐 나를 위해서 모은 건 아니겠지. 이 친구도 그때부터 나랑 결혼을 생각하고 돈을 모은 건 아니잖아. 그때 내가 없었잖아. 뭐 나를 위해서 모은 건 아니지만 그동안 이걸 모으기 위해서 했던 노력들, 여기에 대한 고마움과 감사함, 또 부채의식, 이런 감정을 느껴야 되고, 그리고 그동안 내가 못 모은 거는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잖아. 내가 쓴 거를 다시 환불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. 그럼 이 다음부터, 결혼을 하고 난 다음부터는 나도 이 사람만큼의 기여는 해야겠다. 대출 뭐 원리금을 내야 된다면 내가 버는 만큼은 다 갚는다. 뭐 이런 마음가짐이라든지, 아니면 내가 재테크를 더 공부한다든지, 뭐 가사나 뭐 이런 쪽으로 내가 좀 더 기여를 해야 된다든지, 이게 뭐 그 상대방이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결혼할 때 나보다 더 좀 부담을 진 상대방에 대한 어떤 최소한의 그 뭐 지금 이 상황에서는 여자분 같은 경우가 알아서 내가 조금 더 기여를 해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을 하고 결혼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런 것 같아. 지금 여러분들이 결혼을 안 해서 이 결혼 전이다 보니까 좀 내게 아깝고 남의 게 조금 아쉬워 보이고 좀 서운해 보이고 이런 거 있는데, 막상 합쳐보면 니께 내 거고 내게 네 겁니다. 이게 뭐 월급 통장을 뭐 따로 관리한다고 해도 결국에 자산은 같이 가져가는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너무 아까워하지 말자. 그리고 상대방에 너무 욕심 부리지 말자. 상대방의 그 욕심을 채워주는 것도 아닙니다. 욕심을 부려서 채워주는 건 결국에 나 자신밖에 없습니다. 왜 우린 이런 집에서밖에 못 살지? 왜 쟤는 돈을 이거밖에 못 모아왔지? 이런 불만은 전혀 도움이 안 돼요. 여기보다 더 좋은 집에 살고 싶으면 내가 노력하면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예를 들어 뭐 지금 이 글 쓴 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뭐 상대방이 너무 낭비벽이 있다라거나 좀 소비 습관이 좀 과해, 이런 분들이라면 사실 좀 고민해 볼 만도 하지. 그러니까 뭐 지금 글 쓴 분 아마 그럴 거야. 그래서 그런 걸 텐데, 그런 분이라면 연애 때 이미 조금 그 검증이 되지 않나요? 그런 사람을 계속 만나고 싶나요? <laughs> 그거는 내가 결혼 얘기 나오기 전에 이미 검증을 해서 결혼 얘기 전에 정리가 됐어야 된다고 보는 거고, 결혼 얘기 꺼냈을 때 어떤 이런 낭비벽이 문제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. 그거는 좀 늦은 거지. 타이밍이 늦은 거고, 아무튼 그 좀 미래를 생각했을 때 지금 당장 모은 돈보단 앞으로 모아 나갈, 그리고 앞으로 이 자산을 불려 나갈 때 큰 문제가 없다. 그럼 괜찮습니다. 너무 우리가 과거에 연연하지 말자. 과거에 그 사람이 만났던 사람, 그리고 과거에 썼던 돈, 뭐 그리고 뭐 그 과거의 결과로 남은 자산 이런 거에 연연하지 말고 그 사람 현재 그리고 미래 모습 그리고 우리가 같이 갖고 나갈 어떤 그런 목표에 대해서만 집중을 하고 결혼을 결정합시다. 아, 그리고 편집하다가 갑자기 든 생각인데 제가 아는 그 개발자 형 중 하나가 미국에서 이제 개발자 하는 형인데 그 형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혼자 돈을 벌어서 와이프 한국 사람입니다. 그 와이프 부모님, 그러니까 장인 장모님이죠. 그리고 본인 부모님, 이렇게 총 5명을 부양하고 있습니다. 본인 의사로 와이프도 다니던 일을 그만두게 하고 편하게 쉬라고 하고 그 양가 부모님들도 일을 쉬게 하면서 본인이 직접 부양하고 있습니다. 그걸 행복이라고 생각하고 계속 그러고 있어요. 멋있지 않나요? 그 남자든 여자든 이런 인생을 저는 한번 그렇게 살고 싶은데 다들 이게 이상한가? 꼭 똑같이 나눠서 꼭 똑같이 벌어서 50대 50, 5대 5로 살자 이런 생각이 있는 건가요? 세상은 불공평합니다. 그러니까 태생적으로 불공평한 거야. 세상에 공평한 게 어딨습니까? 공평한 게 없다면